인앤캠핑 차박텐트 플러스 전용 가방은 뛰어난 방수 기능과 설치의 용이함으로 캠핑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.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공간 활용이 뛰어나 차박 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.
Artlist.io.
사용 후기는 방수 아주 잘 돼요. 와, 설치도 혼자 했어요. 라는 긍정적인 반응으로 제품의 신뢰성을 높입니다. 또한 가방에 넣을 때 부피를 줄여야 하지만 그만큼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멋진 텐트로 캠핑의 새로운 경험을 시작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